음, 오늘 내 동생 온다 했는데. 근데 밥을 얼른 퍼야겠다. 어잉? 밥이 없잖아? 밥을 빨리 만들어야겠어. 빨리 만들지 않으면 동생이 화를 낼 거야. 밥도 없다고. 네, 오늘의 요리 시간은 밥을, 쌀을 직접 실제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밥그릇을 준비하고 이 밥 담을 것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밥 스푼, 밥 주걱 있잖아요, 이거. 이걸 준비하고, 그리고 이거 물하고 쌀을, 쌀, 이거 쌀들을 준비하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이거, 요검을, 요것을, 안 보인다. 이것을 뚜껑을 열고 물을 일단 쌀을 씻을 싱크대가 없으니까 전자레인지, 음, 전자레인지에다가 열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도꼭지가 없는 관계로 물을 넣어줍니다. 됐다 싶으면 쌀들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쌀들을 씻어요. 쌀들을 씻고 다 씻어, 이렇게 다 씻었으면 건져내어 주시고요. 물은 딴 데에다 따고 그리고 물 좀 있고 물을 넣어주시고 밥도 넣어주십니다. 이렇게 밥을 다 지으신 분들은 이거를 책상에 젖지 않도록 해주시고 좀만 기다려 주십니다. 띠띠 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밥이 다 완성되었나 보군. 자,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로 와주세요, 캥거루씨. 그럼 이제 이 밥에다가 푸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자, 그럼 동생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까요? 음. 언니! 아, 깜짝이야! 언니 나왔어. 밥 준비했지? 아니! 언니, 밥 안 해줄 거야? 나 집에 갈 거야. 무슨 소리? 여기 밥이 있잖아. 하지만 당근밥이 아니야! 이? 당근밥을 원했던 건 그래. 이 밥은 버림받고 말았답니다. 배드엔딩.